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유월 팔일 일요일입니다. 아, 엊그저께부터 날씨가 여름 날씨더라고요. 낮에는. 아, 그래서 요즘은 아, 물 관리도 잘 하셔야 될 때입니다. 물을 너무 자주 주면 무름병 오고요. 그리고 또, 어, 염부. 물 주고 나면 그 다음날 기부 쪽이 새카맣게 뽑으면 이렇게 뽑힐 정도로 그게 염부고요. 그거는 물 관리 때문에 그럽니다. 물 주고 나서 그런 거고요. 아, 뿌리가, 어, 이렇게 만지면 픽픽 물이 나오는 것은, 어, 초보자분들이 많아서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거는 물이 다 마르지 않는 상태에서 습이 많은 데다가 자꾸 물을 주니까, 아, 뿌리가 그렇게 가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초여름이다 보니까 이제 유월, 유월 초인데도 초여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삼십 도가 넘는데 난실 관리하면서 난실 작업을 어제 끝냈거든요. 삼 일 동안 하면서 끝냈는데 어마어마하게 덥더라고요. 그래서 난관리 잘 하시고요. 물 관리만 잘 하시면 난초는 참 잘 큽니다. 아, 통풍 잘 시켜주고 선풍기도 돌려주시고 되도록이면은 물 주고 나서 화장지 가운데 좀 끼워주시고 그렇게 하면은 잘 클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십 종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또 나름대로 좋은 개체로 준비를 해봤고요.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일 번에 아, 색감 좋은 중투입니다. 변이 아주 좋아요. 완전 후육지로. 아, 이렇게 후육질이라 단엽중투라고 판매자분은 아, 그러셨, 그랬는데 변중투입니다. 변이 아주 좋아요. 후육질로. 일 번에 중투 한쪽에 신화 한 대입니다. 변도 좋고 색감 아주 좋습니다. 아, 이렇게 신화는 아, 이렇게 유백으로 나왔는데요. 아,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발색되는 개체입니다. 황으로 가는 개체. 아, 황으로 가야 좋은 개체입니다. 아, 황에서 유백으로 가는 게 나쁜 거죠. 아니, 나쁘다기보다 아, 유백에서 황으로 가는 게 선천성으로 황으로 계속 있어주면 더 좋은 개체인데, 아, 유백에서 황으로 가는 개체는 아, 색감이 아주 좋은 겁니다. 아, 일 번에 황중투 한쪽에 신한대고요. 십에서 영 점 팔, 이십삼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단엽산반이고요. 아, 녹호가 잘 들어있는 단엽산반입니다. 벌브도 있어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고요. 뿌리도 아주 최상입니다. 아, 목대 이렇게 쑥쑥 올라오는 거 보십시오. 단엽산반 확실하고요. 아, 벌브에 지금 자마가 달려 있습니다. 아, 단엽산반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에 그리고 녹호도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종자는 아주 좋아요. 아, 일 번에, 이 번에 단엽산반입니다. 아, 한 촉이고요. 한 촉에 자마 달려 있습니다. 육에서 영 점 칠, 십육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아주 멋진 종자 단엽인데요. 아, 이렇게 상처가 좀 있습니다. 여기도 조금 상처가 있고요. 신화는 진짜 멋지게 왕벌만하게 잘 달려 있습니다. 신화는 아주 멋지게 잘 나올 것 같고요. 아, 단엽 나사지 좋은 단엽입니다. 종자는 너무너무 조, 좋아요. 종자 보시고 주문하시고요. 아, 이게 약간의 상처가 있어서, 상처가 있어서 나름 가격이 나 있습니다. 아, 두 촉에 신화 한 대고요. 아, 단엽 두 촉에 자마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종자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육에서 영 점 육오, 십오만 원입니다. 아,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아, 약간의 상처들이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상처가 있어서 어, 나름 상처 때문에 저렴하게 올린다고 올렸고요. 세 쪽입니다. 세 쪽, 이렇게 약간의 이 중에서 제일 상처가 많은 게 이거고요. 나머지들은 아, 뒷대 조금씩 있고 괜찮습니다. 나머지들은 아, 이게 세 쪽에 신화 한 대인데요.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신화 아주 잘 달려 있습니다. 사 번의 중투 세 쪽에 신화 한 대고요. 십사에서 영 점 육, 십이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송죽이고요. 아, 송죽 꽃이 정말 좋습니다. 복륜소심 송죽. 아, 황복륜의 소심입니다. 황복륜이라도 아, 대륜의 황복륜입니다. 아, 송죽은 꽃이 너무너무 좋고요. 아, 자기 상장입니다. 두 쪽이 신화한데 뿌리도 최상이고요. 아, 여름에 잘 날 수 있는 송죽입니다. 굉장히 건강하고요. 잎도 대륜입니다. 두 쪽에 신화한데 십팔에서 영 점 구, 십만 원입니다. 아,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아, 전면 삼 반 녹호입니다. 종자는 아주 좋아요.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두 쪽에 신화 한 대 잘 달려 있고요. 종자는 아주 좋아요. 아, 두 쪽에 신화 한 대. 아, 뿌리가 약간 부실하지만 신화의 뿌리가 두 가닥 잘 내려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요. 아, 배양에 자신 있는 분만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또 뒤탈이 있을까봐. 아, 이 난초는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구입해서 지금 한 달 보름 정도 키워서 신화를 받은 상태입니다. 종자는 너무 좋고요. 어, 두 쪽에 신화 한 대입니다. 십육에서 영 점 육, 칠만 원입니다. 아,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아, 사피입니다. 사피인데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변도 좋고 완전 후육질에 아, 사피무늬 뒤태까지 아주 잘 들어있어요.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무명 사피 그리고 신화한데 잘 달려있고요. 아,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칠 번에 사피입니다. 사피 두 축이고요. 십삼에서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정말 멋진 종자 전면 삼 반입니다. 아, 전면 삼 반 무늬가 너무너무 좋고요. 소멸이 거의 안 되는 개체인데 뒷대도 이렇게 좋습니다. 아, 약간 잎이 잎발전을 못해서 나름 저렴하게 올렸어요. 종자는 너무 좋습니다. 두 쪽에 자마 달려 있고요. 아, 자마 잘 달려 있습니다. 아, 뿌리도 아주 좋고요. 팔 번에 아, 전면 삼 반 두 쪽에 자마 달려 있습니다. 아, 십사에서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종자가 아주 좋은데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여기 뒤에는 삼 반이죠. 삼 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약간 상처들은 있지만 뒷대다 보니까 삼 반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는데 이렇게 삼 반도 들어있고 소반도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종자는 특색있고 아주 좋습니다. 소반에 호도 들어있고요. 아, 이 개체가 지금 굉장히 좋은 개체인데 제가 안 올렸으면 이거 키웠을 겁니다. 종자가 특색있고 아주 좋은 개체라. 근데 올려놓은 거라 어쩔 수 없이 판매를 하게 되네요. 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구 번에 종자 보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아, 소반에 삼 반입니다. 아, 세 쪽에 신한대고요. 십육에서 영 점 육, 사만 원입니다. 아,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영춘소, 아, 황화소심이죠. 영춘소인데 이게 뒷대가 이렇습니다. 뒷대가 이러고 신화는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자마도 달려있고요. 아, 뿌리도 그런대로 괜찮아요. 근데 이거 주문하시려면은 조금 키우던 분들이 아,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배양이 초보자분들은 가져가서 뭐 며칠 만에 어찌네 저찌네 그럴까봐 이제 배양 좀 했던 분들이 주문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영춘소 황화소심입니다. 아, 두 쪽에 자마 있고요. 십칠에서 영 점 육, 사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일 번에 예쁜 황중투입니다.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아, 구입할 때는 단엽중투로 구입했습니다. 변이 그 정도로 빳빳하고요. 아, 신화가 조금 아, 모척보다는 못하게 나왔어도 종자 아주 좋습니다. 황중투 이렇게 올라와서 황으로 가는 게 제 색감 좋고 변 좋고 무늬 좋고 아주 좋습니다. 아, 뿌리는 총 다섯 가닥이고요. 한쪽에 신화 한 대, 뿌리는 다섯 가닥이고 건강한 뿌리 다섯 가닥입니다. 이렇게요. 생장점 다 살아있는 뿌리들이에요. 어, 일 번의 황중투 뿌리는 다섯 가닥이면 아주 좋습니다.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아, 한 십, 십에서 영 점 팔, 이십삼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전면 삼 반 노코입니다. 단엽의 전면 삼 반 노코고요. 종자는 아주 좋아요. 아, 이게 벌브가 있습니다. 벌브가 있어서 여름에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개체고요. 그리고 벌브 옆에 자마가 이렇게 또 달려 있네요. 그리고 뿌리는 아, 최상입니다. 뿌리 너무너무 좋아요. 아, 단엽의 전면 선반 노코입니다. 아, 노코 이렇게 잘 들어있죠. 아주 멋진 종자 단엽 산반입니다. 아, 벌브에 또 자마도 달려 있고요. 뿌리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이번에 아, 단엽 산반이고요. 한쪽입니다. 이 폭이 영 점 칠, 십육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아, 단엽으로 종자는 아주 좋은데요. 끝이 약간 이렇게 한 잎장씩 이럽니다. 한 잎장씩 이렇게 변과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단엽이고요. 나사지 좋은 단엽. 아, 신화는 왕대빵으로 너무 멋지게 크게 나와, 오, 나와오고 있고요. 정말 크게 둥글둥글하니 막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는 아주 최상이고요. 단엽입니다. 멋진 종자 단엽. 아, 이 끝에 이게 약간씩 아, 새카만 거는 배양하는데 지장 없고요. 오티바를 앞뒤로 조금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화에 이렇게 왕방울만하게 달려서 아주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삼 번에 단엽 두 척에 자만돼 있고요. 이 폭이 영 점 육오, 십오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아, 중투인데요. 중투 세 쪽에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약간의 이렇게 상처들이 조금 있고요. 예, 이렇게 있는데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이렇게 상처 있는 곳은 어, 오티바 앞뒤로 좀 발라주면은 신화에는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아, 이거 까만 것은 어, 뒷대 전잎입니다. 신화가 이렇게 까만 게 아니고요. 신화는 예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아, 세 쪽에 신화 한 대. 아, 변이 아주 좋은 중투입니다. 사 번에 아, 중투 세 쪽에 신화 한 대고요. 이 폭이 영 점 육, 십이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아, 송죽이고요. 송죽. 아, 꽃이 정말 좋습니다. 아, 황복륜의 소심이고요. 어, 복륜 소심 중에서는 송죽이 제일 좋죠. 아, 전시 나가도 아주 멋진 종자. 전시에는 항상 나오고 있는 송죽입니다. 아, 정말 멋진 종자. 아, 자기 너무너무 좋아요. 두 촉의 신화인데 이 여름에도 배양한데 아무렇게나 키워도 아무 지장 없을 거예요. 물, 물 관리만 잘 하시면은 아무 지장 없습니다. 아, 오 번에 송죽 두 촉이 신화인데고요. 이 폭이 영 점 구, 십만 원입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전면 삼 반 녹호고요. 아, 종자는 아주 좋아요. 종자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뿌리가 다만 이렇고요. 신화도 이렇게 잘 달려있는데 신화의 뿌리 잘 내렸습니다. 신화의 뿌리 이렇게 두 가닥 내렸고요. 아, 지금 짧은 뿌리 네 가닥, 신화의 뿌리, 짧은 뿌리 다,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아, 나머지 뿌리는 다섯 가닥 있습니다. 총 일곱 가닥이죠. 두 촉에 아, 자마 달려 있습니다. 신화 달려 있고요. 아, 뿌리 때문에 나름 저렴하게 올렸어요. 여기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배양하는 데 지장 없거든요. 신화에 지금 뿌리가 두 가닥 내렸습니다. 아, 육 번에 아, 전면 삼 반 놓고입니다. 전면 삼 반 놓고 두 쪽에 신화인데고요. 이 폭이 영 점 육, 칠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아주 예쁜 사피고요. 아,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모촉에도 무늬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아, 신화도 잘 달려있고, 아, 신화에 또 뿌리가 잘 내렸네요. 두 개나 신화에 뿌리 내렸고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아, 사피입니다. 변사피, 아주 예쁜 변사피입니다. 아, 칠 번에 사피 두 촉에 신화 한 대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전면 삼 반입니다. 소멸이 거의 안되는 전면 삼 반, 정말 멋진 종자예요. 전면 삼 반. 다만 잎이 조금 발전을 못해서 세엽성입니다. 종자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전면 삼 반, 화려한 전면 삼 반. 아, 뿌리는 아, 긴 뿌리 네 가닥 있고요. 여기 생장점 살아있죠. 긴 뿌리 네 가닥, 짧은 뿌리 한 가닥. 지금 뿌리가 이제 내렸어요. 총 다섯 가닥이고요. 아, 두 쪽에 자마 달려 있습니다. 아, 팔 번에 전면 삼 반입니다. 멋진 종자고요. 두 쪽에 자마 있습니다. 아, 이 폭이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아, 구 번이 떨어졌네요. 아유, 구 번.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어, 구 번이 종자가 좀 특색이 있어요. 나름 저렴하게 올렸는데 삼 반입니다. 이렇게 삼 반 무늬 들어있죠. 이렇게 삼 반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반 무늬가 들어있어요. 삼 반의 소반, 종자는 아주 좋아요. 아, 그리고 신화가 이렇게 잘 달려 있고요. 아, 신화의 뿌리가 지금 여러 가닥 있습니다. 짧, 짧아서 그렇죠. 여러 가닥 있고요. 아, 뿌리는 짧은 뿌리 지금 한 네 가닥 정도 되고요. 긴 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뿌리는 괜찮습니다. 두 쪽에, 세 쪽이네요. 세 쪽에 신화인데, 아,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벌브도 있는데 이거는 없다 생각하시고 키우셔도, 아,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종자가 특색 있어요. 삼 반에 소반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소반 무늬가 아주 좋은 개체인데, 아, 제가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종자는 너무 좋아요. 구 번에 어, 서호반에 삼 반입니다. 아, 호반 같이 그렇게 생겼는데요. 세 축의 신화인데 이 폭이 영 점 육, 사만 원입니다. 아, 십 번은 영춘소입니다. 영춘소, 황화소심이죠. 영춘소 한 촉에 자마둔짜리 양쪽으로 다 있고요. 아, 근데 뒷대가 다만 이렇게 좀 상처가 있습니다.
꼭 때가 낀 것 같이 생겼어요. 근데 이거 감안하시고, 아, 그래도 황화소심인데, 아, 이렇게 자마둔짜리도 있고요. 아, 뿌리도 아주 잘 내렸습니다. 아, 뒷대가 이래서 저렴하게 올렸으니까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아, 십 번에 영춘소입니다. 황화소심 영춘소. 아, 두 쪽에 자마 달려 있고요. 이 폭이 영 점 육, 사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